쭉 상승하여 110K를 달성해준 비트코인. 하지만 그에 비해 지루한 알트코인의 모습. 이러한 상황 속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 하락을 주장하고 최고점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고 하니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이들 고민이실 겁니다. 이에 대한 의문과 걱정을 명쾌히 해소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역대급 대불장 시나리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차트보는 서울대생 차설입니다. 비트코인이 98K로부터 미친듯한 반등을 시작하고 또다시 역사적 고점에 가까운 110K를 달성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소폭 조정이 나오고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의 하락을 주장하고 있으니 많이들 고민이실 건데요. 이에 대한 의문을 해소해 드리고자 첫 번째 목차 지난 영상 및 관점 복귀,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 세 번째 목차 졸업의 요건, 네 번째 목차 이더리움과 알트, 위 네 가지 목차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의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질질 끌 거 없이 빠르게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 목차 지난 영상 및 관점 복귀입니다. 지난 영상 올린 구간은 이 구간대였습니다. 해당 구간대에서 상승 후 105K까지 소폭 하락이 나올 시점, 수많은 유튜버들과 트레이더들이 큰 추가 하락을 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해당 시점에 제가 드린 브리핑 및 라이브를 복귀해보면 지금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 아직 안 들어갔고요. 그랬을 때 개인적으로 조금 기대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 이 12시간 봉 하단 여기 이 106K 여기 라인을 제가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여기를 왜 중요하게 보고 있냐면요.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면, 자 보세요. 이게 3마켓 패턴에 대해서 제가 그때도 언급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더리움 볼 때. 근데 여기서도 3마켓 패턴을 기대해 봄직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횡보했죠. 길었습니다. 그래서 횡보를 대략적으로 한 4일 정도 했어요. 이렇게 횡보해주고 그다음 윗구간을 뚫어주고 그다음 지금 하단 구간 왔으니까 하단 구간 따면서 롱 포지션들 손절해주고, 롱 포지션 한 여기쯤 손절 건 사람들 많을 것 같아요. 106.3 이런데. 그래서 여기 손절시켜주고 여기 횡보하고 윗 따고 아래 따고 12시간 중단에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타면서 올라가면은 이쁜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보실 수 있듯 저는 남들 다 더 떨어진다 뭐다 난리치는 상황에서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내려오는 구간에 역시나 롱 관점을 유지하였으며, 심지어 사이의 과정으로 이야기 드린 3마켓 패턴까지 정확히 예측해내었습니다. 그 결과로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 드린 111K대 부근 및 3일봉 볼벤 상단 구간 도달에 성공해 주어 깔끔히 100.8K의 롱 포지션은 익절에 성공하였네요. 그 외로 93.2K의 본계정 롱 및 2135의 이더리움 롱은 홀딩 중에 있습니다. 이에 대한 모든 내용은 텔레그램 및 카톡방에 공유 드렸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은 아시듯 저는 항상 누가 뭐라고 하든 묵묵히 제 관점을 남자답게 밀고 나간 것을 아실 겁니다. 어느 한 번 말 바꾼 적 없고 어느 한 번 비겁하게 활동한 적 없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현재 제 모습을 유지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현재 차설 유튜브 구독 안 한 비율은 약 24%인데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을, 이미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다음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입니다. 오늘의 시황의 결론 역시 먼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꽤나 중요하고 큰 view에 대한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총 4가지 상황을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이어서 요약하여 설명드려 볼게요. 빠르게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 상황, 비트코인 매물대와 심리입니다. 저는 비트코인의 매물대를 파악을 할 때 단순히 지지저항 판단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개미들이 과연 이 자리에서 어떤 액션을 취할지, 세력들은 이를 어떻게 이용해 먹을지 이 심리를 상당히 많이 고려하는 편인데요. 이를 인지한 상태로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 일봉에서 매우 유효한 매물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가량의 저항을 보여주고 있는 매우 유효한 매물대이죠. 그렇다면 현 상황, 이 매물대에서 과연 개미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을까? 이를 생각해 보면 이 매물대는 유효성을 충분히 보여주었기 때문에 누구나 아는 매물대입니다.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숏 포지션을 try하고 있을 것이고 롱 포지션의 경우 익절을 진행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숏 포지션의 try도 매도세이고 롱 포지션의 익절도 매도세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양쪽으로 크나큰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 큰 추가 하락 없이 이를 버티며 두들겨주고 있다? 이는 이 구간을 돌파할 유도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더불어 이 부근에서 진입한 숏 포지션들이 후에 매물대 돌파가 일어난다면 손절이 나갈 것이고 숏의 손절은 매수세로 작용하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할 빌드업이 완성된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상황입니다. 다음 두 번째 상황, 비트코인 채널 fake out입니다. 요 근래 영상에서 꽤나 자주 언급드린 내용인데요. 채널의 fake out이 뭔지 모르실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떠한 채널을 형성하였을 때 그 채널의 하단 혹은 상단을 이탈한 뒤 재차 채널 내부로 진입을 한다면 그 반대편까지 가는 성질이 있다는 겁니다. 이를 인지한 상태로 비트코인 1시간 봉을 보았을 때 이렇게 채널의 상, 중, 하단의 지지 및 저항을 명확히 보여준 채널을 작도할 수 있고 현재는 이 채널의 하단 소폭 이탈 이후 다시금 진입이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죠. 즉 채널의 반대편까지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상황입니다. 다음 세 번째 상황, flag 패턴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보았을 때 큰 프레임에서 중요한 흐름이 포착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bull flag 패턴인데요. 이 bull flag 패턴이란 앞선 깃대 형태의 상승을 보여주고 이후 채널 형태로 조정을 진행해준 뒤 재차 상승을 이어나가는 패턴입니다. 이를 인지한 상태로 현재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와 보면 앞선 깃대 형태의 상승을 보여준 뒤 다소 정확히 채널 형태의 조정을 보여주고 현재는 다시금 채널 상단에 붙이고 소폭 돌파 및 비비고 있는 중. 이는 flag 패턴이 confirm되기에 매우 적절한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즉 크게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 상황입니다. 다음 마지막 상황, 테더 dominance 패턴입니다. 테더 dominance가 뭔지 모르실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테더 dominance와 비트코인은 반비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가 떨어지면 비트코인은 오른다는 것이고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면 비트코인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를 인지한 상태로 테더 dominance 일봉 차트를 보면 채널의 fake out이 confirm이 되고 그 반대편까지 깔끔히 도달해준 상황. 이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여하튼 현재는 이 형성해준 채널의 하단 부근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가량의 터치를 해주며 비벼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채널의 상단 fake out 이후 채널 하단에 도달하였고 채널 하단 구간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가량 터치해주며 비벼주고 있다. 이는 역시나 하방 돌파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겠죠. 즉 테더 dominance는 떨어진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오르겠죠. 이게 마지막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위 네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았을 때 비트코인이 일봉상 큰 flag 패턴을 그리고 있다는 점, 그리고 현 매물대 구간에서 수많은 개미들이 숏을 치고 있을 거란 점, 또한 단기봉에서도 페이크 아웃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근거로 하여 비트코인이 조만간 큰 상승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목차 비트코인 시황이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목차 졸업의 요건 리마인드입니다. 몇 주 전 동일하게 드린 이야기에 대한 리마인드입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고 그만큼 정말 여러분들 매매에 있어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금 상기 드릴 거니 꼭 이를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난 13일 전 비트코인이 101K에 있을 때 이에 관하여 이야기 드렸던 내용을 세 가지 복귀해 보겠습니다. 첫째, 선물 시장에선 롱으로 대응한다. 둘째, 롱이 추세 파동을 먹기 유리하다. 셋째, 숏으로 흥하면 숏으로 잃는다 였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드렸을 때 이 당시 비트코인이 101K까지 하락한 상황이었으니 조롱이 달리며 추가 하락한다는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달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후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이 결국 해당 구간으로부터 숨도 쉬지 않고 상승하여 110K를 넘겨주고 현재는 횡보 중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과론적인 이야기죠. 부정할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 떨어지는 파동이 나왔을 때 숏을 먹은 사람 중 과연 저와 동일하게 관점을 갖고 저점 구간에서 잘 잡아 롱까지 싹싹 발라먹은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숏을 설령 익절하였더라도 롱 포지션을 못 잡고 손가락만 쪽쪽 빤 사람이 많을까요? 네, 물론 숏도 먹고 롱도 먹었다면 너무나도 매매를 잘하신 거죠. 축하드릴 만한 이야기입니다. 다만 실질적으로 이 떨어지는 파동에 숏에 사고가 갇히고 추가 하락만을 기다리며 보고 있던 사람 중 대다수는 롱을 먹지 못해 큰 FOMO를 느끼고 이제 와서 부랴부랴 매수를 했거나 혹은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또다시 숏을 쳐 손실을 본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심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돌아와서 이렇게 큰 시간대에서 봐도 비트코인이 명백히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인 상황 속에서 선물 시장에서 롱으로 대응한다, 롱이 추세 파동을 먹기 유리하다, 숏으로 흥하면 숏으로 잃는다 라고 이야기했던 제 말이 틀린 걸까요? 전혀 아닐 겁니다. 좀만 더 시야를 넓혀 보아도 상승이 하락보다 더 큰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롱 위주로 매매하는 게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세한 파동을 발라먹으려다가 오히려 더 크게 잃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현 시점, 우리는 졸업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결국 롱으로 졸업을 해야 합니다. 롱숏을 다 발라먹어서 졸업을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대다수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자기 객관화가 명확해야 돼요. 충분히 제가 드린 이야기가 무엇인지 납득이 되셨으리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세 번째 목차였습니다.
다음 마지막 목차 이더리움과 alt입니다. 짧고 굵고 심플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이더리움의 3마켓 패턴에 대해 언급드렸었습니다. 일봉상 역시나 이 3마켓 패턴이 진행 중에 있으며 깔끔하게 이야기 드린 대로 박스권 횡보, 상단 돌파, 하단 돌파, 그리고 완벽한 재진입까지 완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죠. 완벽한 3마켓 패턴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곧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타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이더리움이 선행되어야 타 alt가 오른다는 것은 이제 누구나 아실 거니 생략을 하고, 현재 알트코인의 자금 흐름을 보여주는 토탈2를 보면 현재 일봉상에서 어마어마한 저항을 보여주었던 노란색 추세선 라인대에 재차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나 많이 저항 구간을 두들긴다는 것은 돌파할 의도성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볼 수 있고, 즉 알트코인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에 적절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묵묵히 기다리고 홀딩해 봅시다. 여기까지 마지막 목차였습니다. 오늘 영상 결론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 채널 fake out, 매물대 심리, flag 패턴, 테더 dominance를 근거로 하여 상승을 본다. 둘째, 졸업은 롱으로 하는 거다. 숏으로 흥하면 숏으로 망한다. 셋째, 이더리움과 알트코인 곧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입니다. 쉽지 않은 장세에 언제나 그렇듯 여러분들의 등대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설이었습니다.